요즘 같은 시대에 스토아 철학을 이야기하면 대부분 고개를 갸웃한다. 철학이라고 하면 먼 옛날 이야기 같고 스토아라고 하면 그저 감정 없는 사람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말이다. 왜 가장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스토아 철학을 찾게 되는 걸까? 생각해보라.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고통, 그게 상황 때문인가? 아니면 그 상황을 해석하는 당신의 마음 때문인가? 사람들은 원망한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왜 세상은 이렇게 불공평한지, 왜 노력했는데도 잘 안 되는 건지. 그런데 그 모든 질문에는 공통적으로 빠져 있는 게 있다. 바로 무엇이 내 통제 안에 있고 무엇이 통제 밖에 있는가라는 질문. 스토아 철학은 그걸 명확히 나눈다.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반응하는지, 무엇을 선택하는지는 당신의 영역이다. 하지만 세상의 평판, 타인의 감정, 어제의 실수, 내일의 걱정, 그건 당신의 것이 아니다. 이 단순한 구분이 삶을 통째로 바꾼다. 스토아 철학은 말한다. 내면의 평정을 얻으려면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그 상황 속에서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남을지를 고민하라고. 분노가 올라올 때 그건 외부의 탓이 아니라 내 기대가 꺾였기 때문이라는 걸 인식하라. 슬픔이 찾아올 때 그건 상실 때문이 아니라 그 상실이 내 마음에 붙잡혀 있기 때문이라는 걸 보라. 그리고 그렇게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세상을 바라보는 그 시선, 바로 거기서 스토아 철학은 시작된다. 억지로 강해지라고 하지 않는다. 버티라고도 하지 않는다. 다만 묻는다. 당신은 지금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매달리고 있는가? 만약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스토아 철학이 필요한 순간이다. 어떤 철학이 있다. 2000년 전에 사람들이 따랐고 제국의 황제도 매일 밤 되새겼으며 전장에서, 질병 속에서, 파산 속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지탱해 주었던 철학. 그게 바로 스토아 철학이다. 스토아 철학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다. 배워서 남에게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철학을 살아있는 무기라 여겼다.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자기 자신을 붙들 수 있는 하나의 기술이라 믿었다. 스토아 철학의 출발은 질문 하나다. 무엇이 내 통제 안에 있는가? 무엇이 내 통제 밖에 있는가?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마라. 상황은 바뀌지 않을 수도 있다. 사람들도 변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당신이 그 상황을 바라보는 방식, 그 상황에 반응하는 태도, 그건 바꿀 수 있다. 스토아 철학은 바로 그 지점에 집중한다. 슬픔이 찾아와도, 두려움이 엄습해도, 당신은 여전히 선택할 수 있다. 침착할 것인지, 흔들릴 것인지, 책임질 것인지, 도망칠 것인지. 스토아 철학은 이렇게 말한다. 가장 강한 사람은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다. 스토아 철학은 세 가지를 중요하게 본다. 첫째, 덕, 어떤 상황에서도 올바르게 행동하려는 의지. 둘째, 자연에 따르는 삶. 세상은 흐름이 있고 이치가 있다. 억지로 거스르지 말고 그 흐름 속에서 자기 역할을 다하라. 셋째, 사유의 힘. 삶은 해석이다. 외부의 사건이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내 생각이 고통을 만든다. 이 철학은 허무하지 않다. 무력하지도 않다. 오히려 불안정한 세상 속에서 어떻게 흔들리지 않고 살 수 있을지를 알려준다. 그래서 스토아 철학은 시대와 장소를 넘어 오늘도 수많은 사람에게 다가간다. 삶에 실망한 사람, 사람에게 상처받은 사람, 무너질 듯한 하루를 견디는 사람, 그들에게 스토아는 말한다. 당신이 바깥 세상을 다 바꿀 수는 없지만 당신 자신은 지금 이 순간도 선택할 수 있다고. 한 남자가 있었다. 매일같이 세상을 탓했다. 날씨가 나쁘다고, 사람들이 몰라준다고, 운이 없었다고. 그러다 어느 날 그는 질문 하나를 들었다. 너는 지금 무엇을 통제하고 있는가? 그는 말문이 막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간다. 불만은 많지만 정작 자신의 손 안에 있는 게 뭔지는 잘 모른다. 스토아 철학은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할 수 없는 일을 먼저 나눠야 한다는 것. 당신의 통제 안에 있는 것, 당신의 판단, 당신의 선택, 당신의 말, 당신의 행동, 그리고 통제할 수 없는 것, 남의 시선, 타인의 말, 과거의 일, 미래의 결과, 둘은 철저히 나뉜다. 마치 강물과 땅처럼. 그런데 우리는 늘 반대로 산다. 타인의 반응에 목을 메고 결과에만 신경 쓰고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따라 하루 기분을 다 쓰곤 한다. 스토아 철학은 단호하게 말한다. 그건 당신의 것이 아니라고. 거기엔 에너지를 줄 이유가 없다고. 만약 당신이 괴롭다면 그건 세상이 아니라 당신이 경계선을 넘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다. 남이 날 인정해주지 않는 것에 분노하고 지나간 실수에 후회하며 오지 않은 미래를 붙잡고 걱정할 때 그 모든 고통의 뿌리는 내가 다룰 수 없는 것을 다루려 했기 때문에 생긴다. 에픽테토스는 말했다. 너는 단 하나만 잘해도 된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만 신경 쓰는 것. 세상은 여전히 요동치겠지만 그 속에 당신은 조용한 중심으로 남을 수 있다. 당신의 고통은 줄어들 것이고 당신의 삶은 단단해질 것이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떤 생각을 품을 것인가? 그건 오직 당신의 것, 당신만이 선택할 수 있는 권리다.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건 처음엔 단순해 보일 수 있다. 그런데 진짜 어려운 건 그걸 지속적으로 적용하는 일이다. 그는 처음엔 금방 변할 수 있을 줄 알았다. 마음 다잡고 이건 내 몫, 저건 내 몫이 아냐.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며 살아보기로 했다. 하지만 막상 하루를 살아보면 금세 깨닫게 된다. 타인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고 생각하지도 못한 일에 화가 나고 어젯밤 걱정이 아직도 머릿속을 맴돈다. 통제는 단번에 익힐 수 있는 지식이 아니다. 그건 매일 훈련해야 하는 기술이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걸 알았다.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땐 스스로에게 질문했다. 오늘 하루 무엇이 내 통제 안에 있는가? 그리고 하루가 끝나면 자신의 반응을 돌아봤다. 나는 내 영역을 지켰는가? 나는 남의 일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는가? 에픽테토스는 말했다. 그 어떤 훈련보다 이 구분을 훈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왜냐하면 이 구분 하나로 고통의 절반은 사라지기 때문이다. 자기 인생의 주인처럼 살고 싶은 사람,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스스로 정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가장 먼저 연습해야 할 건 결코 거창한 철학 이론이 아니다. 바로 이건 내 영역인가 아닌가, 그 단순한 판단이다. 그리고 이 훈련은 작은 일에서 시작해야 한다. 버스가 늦게 오는 것에 짜증낼지 말지, 날씨가 흐린 날 하루 종일 우울할지 아닐지, 누군가 나를 몰라준다고 속상할지 말지, 이 모든 반응은 결국 내 선택이다. 바로 그 선택을 자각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게 된다. 통제란 누군가를 조종하는 능력이 아니다. 당신 자신의 마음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힘이다. 그걸 매일 조금씩 익히다 보면 어느새 당신은 세상의 소란 속에서도 조용한 사람으로 남을 수 있다. 스토아 철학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흔히 이런 오해를 한다. 감정을 억누르는 철학 아니냐고, 무덤덤하게 살아가라는 이야기 아니냐고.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스토아 철학은 감정을 부정하지 않는다. 오히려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그 감정이 나를 압도하지 않게 만드는 훈련이다. 기쁨도 온다. 두려움도 온다. 슬픔도 분노도 인간이라면 피할 수 없다. 스토아는 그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않는다. 대신 감정과 나 사이에 잠깐의 간격을 둔다. 그 감정은 왜 생겼는가? 그 감정에 휘말리는 것이 나에게 이로운가? 그 감정을 바꿀 수 없다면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무엇인가? 스토아 철학은 이 질문들을 끊임없이 던지게 한다. 무조건 인내하라는 것도 아니다. 억지로 웃으라는 것도 아니다. 그저 반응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 그 선택이 내 삶을 바꾼다는 걸 가르친다. 그래서 스토아 철학은 차갑지 않다. 오히려 따뜻하고 인간적이다. 감정을 부정하는 철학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추구하는 철학이다. 마치 바다 한가운데서 물결은 거세지만 배 안에서 방향키를 붙잡고 있는 것처럼 그 중심을 놓지 않는 것. 스토아 철학은 바로 그 중심을 잊지 않기 위한 훈련이다. 스토아 철학을 이해하는데 수많은 책과 말이 필요하진 않다. 단 하나만 기억해도 된다. 통제할 수 없는 것에는 힘을 쓰지 말 것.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할 것. 모든 스토아 철학은 이 원칙에서 출발한다. 사람들은 대부분 반대로 산다. 결과에 신경 쓰고 타인의 반응에 마음을 주고 과거의 실수에 눌리고 미래의 불안에 무너진다. 그건 모두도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른 사람이 반응해주지 않을 수도 있다. 계획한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여전히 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는 내 선택이다. 그 선택을 남에게 넘기지 말라는 것. 그게 바로 스토아 철학이다. 누군가가 비난했을 때 기분이 상하는 건 그 말 때문이 아니라 그 말을 내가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슬픔이 찾아올 수는 있다. 하지만 그 슬픔을 내가 어떻게 다룰지는 내 몫이다. 세상이 요동치더라도 내가 붙들 수 있는 건 내 태도, 내 생각, 내 반응, 이 세 가지뿐이다. 스토아 철학은 당신을 차갑게 만들지 않는다. 당신을 강하게 만든다. 약한 사람은 늘 외부에 흔들린다. 강한 사람은 자신의 중심에서 움직인다. 기억하라. 당신이 오늘 하루 동안 정말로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당신 자신뿐이다. 바로 그 지점에서 자유가 시작된다. 스토아 철학은 읽는 게 아니다. 사는 거다. 매일 훈련하는 것이다. 철학자들은 책상에만 앉아있지 않았다. 그들은 새벽에 일어나 묻고, 낮에 흔들리고, 저녁에 자신을 돌아봤다. 당신도 지금부터 할 수 있다. 첫째, 아침에 던질 질문 세 가지. 오늘 나에게 어떤 상황이 닥칠 수 있을까? 그 상황들 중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 나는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은가? 이 질문들은 당신을 준비된 사람으로 만든다. 세상이 어떻게 나오든 당신은 스스로 정한 방향을 기억하게 된다. 둘째, 감정이 올라올 때 사용할 짧은 문장. 내가 이걸 바꿀 수 있는가? 이게 내 영역인가? 만약 아니라고 느껴진다면 거기서 놓아야 한다. 억지로 붙잡지 말 것. 그건 당신의 짐이 아니다. 이 문장 하나만으로 당신은 감정의 홍수 속에서 숨을 쉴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 셋째, 하루를 마무리하며 점검할 것들. 오늘 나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마음을 썼는가? 나는 어떤 반응을 선택했는가? 나는 내 중심을 지켰는가? 이건 자책이 아니다. 연습이다. 오늘 흔들렸다면 내일 더 단단해지기 위한 기록일 뿐이다. 스토아 철학은 완벽을 요구하지 않는다. 다만 꾸준히 중심을 향해 돌아오라고 말한다. 당신이 내일 또 흔들릴 수도 있다. 누군가에게 화를 낼 수도 있다. 걱정에 잠 못 이룰 수도 있다. 그럴 때마다 다시 시작하면 된다. 다시 이 질문들을 꺼내고 다시 내 영역을 구분하면 된다. 그 반복 속에서 당신의 삶은 달라질 것이다. 스토아 철학은 당신에게 감정을 없애라고 하지 않는다. 그 감정이 당신을 삼키지 않게 하는 법을 알려준다. 그건 지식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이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걸 선택할 수 있다. 에픽테토스는 로마 제국 시대의 노예였다. 그는 자신의 몸을 가질 수 없었지만 자신의 마음만큼은 절대로 누구에게도 넘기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그의 주인은 성질이 난폭한 귀족이었다. 때때로 장난처럼, 때때로 분노로 에픽테토스를 괴롭혔다. 어느 날 주인은 그의 다리를 비틀기 시작했다. 에픽테토스는 조용히 말했다. 계속 비트신다면 부러질 겁니다. 그러나 주인은 멈추지 않았다. 결국 다리가 부러졌다. 그 순간에도 에픽테토스는 평정하게 말했다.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체념이 아니다. 자기 연민에 빠진 것도 아니다. 그가 포기하지 않은 것은 외부 세계에 대한 통제가 아니라 자기 반응에 대한 책임이었다. 그는 후에 이렇게 말했다. 어떤 것도 우리를 해치지 못한다. 우리가 해석하기 전까지는 그렇다. 다리가 부러졌을 때조차 그는 상황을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주도권을 자신이 쥐고 있었다. 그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그의 살아있는 선택이었다. 이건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 누군가가 당신을 무시했다. 당신을 억울하게 대했다. 이유 없이 손해를 입었다. 그 일이 당신을 무너뜨리는가? 당신을 망가뜨리는가? 에픽테토스는 묻는다. 그 일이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당신은 선택권이 없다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당신의 해석에 따라 결정된다는 걸 받아들일 수 있는가? 그는 노예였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스스로를 노예라고 여기지 않았다. 그는 감옥에 갇힌 적은 없지만 그의 몸이 부자유했을 때조차 마음만큼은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말한다. 상황은 통제할 수 없을 수 있다. 하지만 생각은 통제할 수 있다. 그 생각이 곧 당신의 인생이다. 세네카는 부자였다. 당시 로마에서도 손꼽히는 정치인이자 철학자였다. 로마 황제 네로의 스승이었고 조언자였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진짜 자기 것이라 여기지 않았다. 그에게 부는 장식이었고 명예는 바람 같았다. 삶조차 언제든 돌려줘야 할 빌린 것이라 여겼다. 어느 날 정적들의 음모로 인해 황제 네로는 세네카에게 자살을 명령했다. 변명도 해명도 허락되지 않았다. 세네카는 평온하게 목욕을 하고 가족과 제자들에게 인사한 뒤 스스로 정맥을 그었다. 죽어가는 와중에도 사람들에게 말을 남겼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잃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단지 한때 빌려 쓰던 것을 돌려주는 것이다. 그는 모든 것을 잠시 머물다 가는 것으로 여겼다. 삶마저도 마찬가지였다. 그건 허무가 아니다. 그건 해방이었다. 세네카는 우리에게 묻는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만약 지금 가진 것들이 빌린 것이라면 우리는 덜 집착할 수 있고 더 감사할 수 있고 더 잘 떠날 수 있다. 그는 삶을 부정하지 않았다. 삶의 임시성을 받아들였고 그 위에서 자기 몫을 단단히 걸어갔다. 우리도 매일 작은 이별을 겪는다. 끝나는 대화, 떠나는 사람, 사라지는 기회. 그럴 때마다 세네카의 시선이 떠오른다. 놓아라, 그건 애초에 너의 것이 아니었다. 그러니 지금 내 앞에 있는 것을 온전히 살아라. 마르쿠스아우렐리우스. 그는 로마 제국의 황제였다. 수천 킬로미터의 영토와 수많은 군대 법과 제도를 다스리는 사람. 그러나 그는 매일 밤 조용히 펜을 들고 자기 자신에게 글을 남겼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도 아니고 제국을 위한 명령도 아니었다. 그 글은 온통 자기 안의 약함을 향한 기록이었다. 그는 흔들렸고 불안했고 실망했고 분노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자신에게 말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라. 그것만이 내가 다룰 수 있는 것이다. 나머지는 놓아라. 비난도 칭찬도 두려움도 기대도. 그는 매 순간 세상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통치하려 했다. 그는 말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이 인간에게 적절한 일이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주저하지도 말고 그저 묵묵히 하라. 이 말은 높은 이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올곧게 하라는 것이다. 무너질 듯한 하루 속에서도 나는 지금 해야 할 일을 한다. 그 자세는 로마 황제에게만이 아니라 지금의 우리에게도 가장 실용적인 태도다. 불확실한 세상에서 확실한 건 단 하나. 내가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그가 남긴 명상록은 거대한 제국의 지도가 아니라 작은 인간의 마음을 다스리는 내면의 지도로 남았다. 세상이 복잡할수록 단순한 문장이 더 깊이 들어온다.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라. 나머지는 신경 쓰지 마라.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그렇게 살았다. 그도 힘들었지만 끝까지 중심을 붙들고 자기 자신을 통치했다. 스토아 철학은 단 한 문장으로 요약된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라. 그 원칙을 실제 삶에 적용하려면 하루 전체를 훈련의 장으로 삼아야 한다. 그들은 아침에 묻고 낮에는 실천하며 저녁에는 돌아봤다. 지금부터 당신도 그 흐름을 따라 해보라. 아침에 할 것. 눈을 뜨면 먼저 세 가지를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오늘 어떤 상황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가? 그 상황들 중 무엇이 내 통제 안에 있는가? 나는 어떤 태도로 오늘을 살아가고 싶은가? 이 질문은 하루의 방향을 정한다. 무엇이 나를 흔들 것인지 예상하고 무엇에만 집중할 것인지 선택하게 만든다. 낮에 할 것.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감정은 쉴 새 없이 올라온다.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짧게 물어야 한다. 이건 내가 통제할 수 있는가? 이건 내 영역인가? 답이 아니라고 느껴진다면 거기서 멈춘다. 반응하지 말고 끌려가지 말고 넘겨둔다. 그건 내 짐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금 해야 할 일에 집중한다. 칭찬받을지 비난받을지 결과가 좋을지 알 수 없다. 하지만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 인간답고 타당한 것이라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저녁에 할 것. 하루를 끝내기 전 조용히 자신에게 묻는다. 오늘 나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에너지를 쏟았는가? 나는 어떤 감정에 휘둘렸고 어떤 반응을 선택했는가? 나는 내 중심을 지켰는가 아니면 흔들렸는가? 이 질문은 자책이 아니라 연습이다. 흔들렸다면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면 된다. 그게 철학자의 자세다. 스토아 철학은 위대한 말을 남기기 위한 것이 아니다. 소란한 세상 속에서도 자신을 지켜내기 위한 도구다. 오늘 하루 그 도구를 꺼내서 사용하라. 스토아 철학은 감정을 부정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분노만큼은 특별히 경계한다. 세네카는 분노를 가장 추한 감정이라 말했다. 분노는 논리를 삼키고 사람을 무너뜨리며 가장 먼저 자신을 해치고 결국 타인도 해친다고 했다. 스토아 철학에서 분노는 단지 욱하는 감정이 아니다. 그건 내가 세상에 던진 기대가 꺾일 때 나타나는 고장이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내가 옳다고 여겼던 일이 부정당했을 때, 타인의 행동이 내 기준에 못 미칠 때, 그때 분노가 올라온다. 그래서 스토아 철학은 말한다. 분노의 뿌리는 상황이 아니라 나의 기대에 있다고. 분노가 올라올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감정을 바로 믿지 않는 것이다. 지금 내가 화가 난 건 정말로 상대가 잘못해서인가? 아니면 내 기대가 어긋났기 때문인가? 그 질문 하나만 던져도 분노는 절반쯤 가라앉는다. 그리고 그 다음엔 이렇게 물어야 한다. 내가 지금 이 반응을 택해서 내가 얻는 건 무엇인가? 내가 잃는 건 무엇인가? 분노는 내 감정이지만 내가 곧장 따라갈 필요는 없다. 그건 제안이지 명령이 아니다. 스토아 철학은 분노를 억누르지 않는다. 그 감정이 지나가도록 잠시 기다릴 여유를 만든다. 숨을 쉬고 생각을 하고 말을 미룬다. 에픽테토스는 말했다. 누군가가 당신을 화나게 한다면 당신은 그 사람의 노예가 된 것이다. 당신은 지금도 선택할 수 있다. 분노를 따를지 이성을 따를지. 그 선택이 쌓이면 하루가 달라지고 당신의 인생이 달라진다. 분노는 본능이다. 하지만 그걸 따라가지 않는 건 훈련이다. 그리고 그 훈련이 당신을 단단하게 만든다. 이론으로는 누구나 말할 수 있다. 화를 참아야 한다. 분노는 독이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다뤘느냐는 것이다. 세네카는 정치의 중심에 있었다. 로마의 권력자들과 함께했고 황제 네로의 가장 가까운 조언자였다. 하지만 그가 받았던 대우는 언제나 합리적이지 않았다. 시기, 의심, 배신, 심지어 독살 시도까지. 황제가 준 포도주를 마신 후 몸이 이상해졌을 때 세네카는 독을 의심했지만 분노하지 않았다. 그는 집에 돌아가 아내를 앉혀놓고 말했다. 죽음을 대비하자. 그리고 평온하게 자신의 유언을 정리했다. 세네카는 자신을 죽이려 한 사람에게 화를 내지 않았다. 그건 나의 통제 밖에 있는 일이기 때문이라고 자신의 감정을 상대의 악의보다 더 멀리 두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도 그랬다. 그는 로마 황제였다. 그를 속이는 사람도 있었고 그의 명령을 무시하는 장군도 있었다. 그는 하루에도 몇 번씩 노여움을 느낄 이유들을 마주쳤다. 하지만 그는 매일 새벽 자신에게 말했다. 오늘 나는 이기적인 사람, 거만한 사람, 무지한 사람, 배신하는 사람을 마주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들에게 내 성품을 넘기지 않을 것이다. 그는 분노를 참은 게 아니라 애초에 그 감정을 멀찍이 두고 올 것을 예상했다. 분노는 뜻밖의 배신이 아니라 기대가 꺾일 때 나타난다. 기대하지 않으면 배신당할 일도 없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무조건 참는 훈련을 한 것이 아니다. 반응하지 않을 선택을 미리 준비했던 것이다. 그리고 그 준비가 그들을 누구보다 자유로운 사람으로 만들었다. 세네카처럼 자신을 해치려는 사람을 앞에 두고도 침착했던 그 태도를 무조건 따라야 한다는 건 아니다. 그가 위대한 건 자신의 분노를 참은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도 자기 중심을 놓지 않았다는 데 있다. 스토아 철학은 모든 것을 용서하라는 도덕이 아니다. 그건 단지 이 질문 하나를 던질 뿐이다. 지금 이 감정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인가, 아닌가? 만약 그게 내 손 밖의 일이라면 거기에 내 인생을 쓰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것, 그게 핵심이다. 우리는 때때로 상대의 잘못보다 그 잘못에 오래 매달리는 자신에게 더 지친다. 스토아 철학은 말한다. 당신이 다룰 수 없는 것을 붙잡고 있다면 그건 상대가 당신을 해친 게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 계속 해치고 있는 것이라고. 이 철학은 모든 걸 참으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오히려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내가 지켜야 할 경계는 지키고 지켜야 할 나 자신은 놓치지 않는 법을 알려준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은 단 하나로 요약할 수 있다. 당신은 지금도 선택할 수 있다. 감정을 따를 것인가, 이성을 따를 것인가, 남을 반응할 것인가, 아니면 자기 자신을 반응할 것인가. 선택은 매 순간 새로 주어진다. 그리고 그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 당신의 하루가 되고 당신의 인생이 된다. 오늘 하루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라. 그리고 나머지는 조용히 내려놓아라. 그때 비로소 당신은 고요한 사람으로 남을 수 있다.
지금까지 함께한 이 시간 동안 우리는 스토아 철학이라는 단단한 뼈대를 중심으로 삶의 흔들림을 바라보았습니다. 분노와 감정, 기대와 실망, 삶과 죽음, 그 모든 문제들 앞에서 스토아 철학자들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 그 외의 것들은 기꺼이 내려놓아라. 그 말은 차갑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따뜻했고 더 자유로웠고 무너질 듯한 순간에도 스스로를 다시 일으킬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 힘을 이제 스스로 꺼내실 수 있습니다. 무엇을 바꿀 수 있고 무엇을 바꿀 수 없는지를 구분하는 것. 그 단순한 통찰 하나로 삶은 훨씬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분명 예상치 못한 상황이 찾아올 겁니다. 사람에게 실망하고 일이 어긋나고 감정이 휘몰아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여러분 안의 중심을 기억해 주세요. 그 중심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선택하고 계십니다. 감정을 따를 것인지, 이성을 따를 것인지, 남을 탓할 것인지, 자신을 다잡을 것인지, 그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